자, 14번인데 굉장히 귀찮은 녀석이에요. 이렇게 돼 있네. 그죠? 요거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가 됩니다. 그랬을 때 y값 얘가 n 플러스 2인 거랑 그러니까 요거고 얘 n인 거 두 개 찾으라는 거야. 요거 샥 넘어가고 로그 씌우면은 여기가 x좌표가 이게 로그 a에 여기가 n 플러스 3이야. 이렇게 컴마 y좌표는 n 플러스 2가 되겠지. 그 다음 여기 x좌표는 요거 넘어가 n 플러스 1이니까 로그 a에 이렇게. 그럼 가로 길이는 뭐야? 가로 길이는 두 x좌표를 빼면 되겠죠. 뺀다는 게 뭐야? 로그 a에 n 플러스 3에서 n 플러스 1을 빼면 분수가 되겠죠? 분수. 그럼 이게 로그 a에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3 이거네. 그럼 이게 넓이가 SN이야? 요거 2니까 이거네요. 그래 놓고 이거 22까지 더하면은 8이다. 이거 어? 22까지 더하면 8이라 그지? 어. 여기다가 1, 2, 3, 4 해서 22까지 더해라. 요거 SN. 요 2는 앞으로 보내고 <clears throat> 1 넣으면 얼마야? 어차피 다 진수끼리 곱할 거죠? 1 넣으면 2분의 4. 이거 약분하면 안 돼. 2분의 4, 3분의 5, 4분의 6, 5분의 7 이렇게. 얘가 어떻게 되냐면 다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렇게 지워지네. 이렇게 지워져. 그럼 살아남는 게 앞에 두 개의 분모가 살아남잖아요. 반드시 좌우 대칭으로 살아. 그럼 마지막에 두 개를 찾아야 돼. 두 개. 21과 22. 그러면 21 넣으면 이거랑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아래 두 개가 살았잖아요. 그럼 반드시 위에 두 개가 살고 지워져. 이렇게. 규칙입니다. 의심 생기면은 그냥 해보세요. 그럼 얘는 결국 뭐냐면 로그 a에 둘이 곱하면 2, 3은 6. 제 둘이 곱하면 24, 25. 이게 8이라고 문제 주어져 있죠. 이렇게 하면 요게 6, 4, 24. 이게 100이네, 100. 요거 약분하면 4고. 그럼 로그 이거 100은 a가 절로 넘어가면 a 4제곱. A제곱은 10. A는 양수, 밑에가 있으니까 양수죠. 2번.